안녕하십니까. 금요일 저녁 스포츠타임 뉴스입니다. 토론토 에이스 류현진이 아주 의미 있는 십 승을 올렸습니다. 토론토로 이적한 후 처음 맞이하는 십 승이자 빅리그 입성 후로는 네 번째 두 자릿수 승수입니다. 또 류현진이 경기 전날 조부상을 당한 뒤 거둔 승리였기 때문에 그 의미가 더욱 특별했습니다. 김민경 기자입니다.
토론토 에이스 류현진이 이 년 만에 십 승 고지를 밟았습니다. 류현진은 삼십 일 열린 보스턴 레드삭스와 경기에 선발 등판해 육 이닝 이 피안타 오 탈삼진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시즌 열 번째 승리를 수확했습니다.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일 위 팀을 완벽히 잠재운 투구였습니다. 류현진이 의도한 대로 체인지업과 커터가 잘 들어간 게 주효했습니다. 야수들의 실책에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보여줬습니다. 일 회 말에는 유격수 보 비셋이 평범한 땅볼을 저글링하다 놓치고 육 회 말에는 좌익수 에르난데스가 뜬공을 놓치는 실책을 저질렀지만 류현진은 후속타를 내주지 않으면서 흐름을 끊었습니다. 대신 야수들은 화끈한 공격력으로 류현진을 지원해줬습니다. 장단 십육 안타로 무려 열 석점을 뽑으면서 류현진의 어깨를 가볍게 했습니다. 류현진은 이날 등판을 앞두고 고인이 된 할아버지에게 승리를 안겨 더더욱 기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 시간으로 일단 어저께 아침이었는데 어, 부모님께서는 뭐 와이프랑 일단 나 신경 선발 날이었고 어, 신경 쓸까봐 말씀을 안 해주셨다가 어, 브라이언한테 전화 와서 알았어요. 브라이언한테 전화 와서 알고 전화를 드렸었는데 할아버지가 야구가 굉장히 좋아하시고 했었는데 어, 마지막까지 이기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토론토는 보스턴을 십삼 대 일로 꺾고 가을 야구를 향한 희망을 이어갔습니다. 스포츠타임 김민경입니다.
미국 현지 매체들은 이래서 에이스라며 류현진의 투구에 대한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류현진은 경기 후 생전에 야구를 좋아하셨던 할아버지께 이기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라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류현진 선수의 인터뷰 함께 만나보시죠.
시즌 초반이었던 것 같고 몇 경기가 계속해서 이런 경기가 나왔을 때 좋았었는데 어, 그게 오늘이었던 것 같고 이런 제구들과 이런 공들을 계속해서 이제 선발 던지면서 계속 보여주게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던질 수 있는 구종의 제구들이 다 좋았었던 것 같고 직구도 힘도 있었고 커터도 원하는 위치로 가면서 약한 타구들을 많이 만들었고, 일단 체인지업은 저번 몇 경기보다 스피드를 좀 낮추는데 좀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좀 오늘 잘 맞았던 것 같고, 오늘 같은 체인지업이 내가 평상시에 던지는 체인지업인 것 같아요. 저번에 좀 빨라진 계기가 일단 손목을 좀 세우려고 몇 경기가 빨라졌었던 것 같은데, 하다 보니까 이제 저번 경기도 체인지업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 않고 거의 직구처럼 가는데 스피드만 좀 낮게 변화가 없는 걸 느꼈고, 그래서, 어, 다시 조금만이라도 늦추자라는 생각으로, 어, 경기 그 저번 경기 이후에 생각했었던 것 같고, 그게 오늘 잘 보다시피 오늘 제구라든지 이런 게 잘 됐던 것 같아요.
You know, just keeps inching out over the plate. Every time he gets a strike, he tries to go a little bit further off the plate and then a little bit further to see if he will swing at it. And <laughs> there's another one. That one seventy-six miles an hour.
일단 드디어 우리도 이제 진정한 홈에서 경기를 할 수 있는 것 같고, 많은 토론토 팬들 앞에서 경기할 수 있는 거에 선수들 굉장히 많은 힘 얻을 거라 생각하고, 어, 내일부터 또 계속 연전이 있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선수들은 싸우는 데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Mid nineties, and you're right, he has had some trouble finding the plate right here. But I tell you, they, they, they like this guy. Minor leaguer, possibly for this year, but as Tice takes over for Hyun-Jin Ryu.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 어, 하나는 마음 가지고 이동할 거라고 생각하고, 선수들도 이제 또 뭐 당분 초반에 몇 경기 좀 이제 적응하는데 조금 걸리겠지만 선수들 빨리 적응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 분위기에 빨리 빠져야 돼요. 오늘 같은 날은 내가 해야 될 것만 생각하고 뭐 하고 있고, 뭐 뉴스를 통해서 뭐 확인을 하고 있지만, 어, 이거는 뭐 선수가 할 수 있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 어, 프런트에서 하는 일이고, 어, 타선 감독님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선수들은 경기만 집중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 시간으로 일단 어저께 아침이었는데, 어, 선발 날이었고, 어, 신경 쓸까봐 말씀을 안 해주셨다가 할아버지가 야구가 굉장히 좋아하시고 했었는데, 어, 마지막까지 이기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어, 대표팀 어제 일단 일 승 한 것도 봤었고, 어, 계속해서, 어, 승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템파베이 최지만 선수가 또 한 번의 짜릿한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세 경기 만에 일곱 번째 홈런을 터뜨리며 팀의 대승에 앞장섰습니다. 그런데 홈런포보다 더 눈길을 끈 게 있는데요. 최지만 선수의 주특기, 흥이 넘치는 세리머니였습니다. 김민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템파베이 최지만이 시원한 홈런포와 함께 흥이 넘치는 세리머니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최지만은 삼십 일 열린 뉴욕 양키스와 홈경기에 이 번 타자 일 루수로 선발 출전해 홈런과 볼넷을 하나씩 기록하며 십사 대 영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As we mentioned in the open, Choi this one
최지만은 일 회 말 첫 타석에서 볼넷을 골라 걸어나가며 무사 일, 이루 기회로 연결했습니다. 이어 얀디 디아스의 적시타로 일 대 영 선취점을 뽑았고 오스틴 메도스의 석점 홈런이 터지면서 사 대 영으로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최지만은 십 대 영으로 앞선 육 회 말 시즌 일곱 번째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풀카운트에서 체인지업을 당겨쳐 오른쪽 담장을 넘겼습니다. 홈플레이트를 밟은 뒤 최지만은 화려한 세리머니로 한 번 더 눈길을 끌었습니다. 득점한 선수와 특이한 하이파이브를 하고 대기 타석에 있던 선수들과도 차례로 세리머니를 하며 흥을 끌어올리더니 더그아웃 앞에서 기다리던 브렛 필립스와는 양팔을 벌리고 덩실덩실 춤을 췄습니다. 플로리다 지역방송국 리포터는 에스엔에스에 최지만의 홈런만큼이나 춤도 인상적이라는 글과 함께 세리머니 영상을 공유했고 최지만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 게시글을 한 번 더 공유하며 즐거워했습니다. 템파베이는 이날 승리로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선두 보스턴과 거리를 한 경기 반차로 좁혔습니다. 스포츠타임 김민경입니다.
도쿄올림픽에서 주목해야 할 축구 유망주 두 명이 있습니다. 한국의 이강인 선수와 일본의 구보 다케후사입니다. 현재 세 골을 기록하며 나란히 득점 삼 위에 올라 있는데요. 두 선수에게 이번 올림픽 무대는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한 단계 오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성필 기자입니다.
이천이십 도쿄 올림픽 팔 강이 가려진 가운데 한일 양국의 미래로 불리는 이강인과 구보 다케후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강인은 루마니아 온두라스전에서 골을 넣으며 김학범호의 승리를 배달했습니다. 날카로운 패스와 묵직한 중거리 슈팅은 일품이었습니다. 일본의 구보는 매경기 골을 넣으며 일본의 메시라는 별명을 실력으로 과시했습니다. 삼 전 전승으로 팔 강에서 뉴질랜드를 만나는 수월한 대진을 받은 데도 일조했습니다. 경기를 치르면서 자연스럽게 비교될 이강인과 구보, 결승전이나 동메달 결정전이 아니면 만나기 어렵습니다. 올림픽에서의 활약은 이들에게도 중요합니다. 이강인은 발렌시아의 프리시즌에서 사실상 배제된 상황, 계약 기간이 일 년밖에 남지 않아 끊임없는 이적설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올림픽은 이적을 위한 쇼케이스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강인에게는 스페인 내 이적과 다른 유럽리그 이적 등 다양한 설이 감싸고 있습니다. 발렌시아는 이강인의 이적료로 최대 천오백만 유로, 우리 돈 이백사억 원을 책정한 상황. 도쿄에서 얼마나 더 높이 올라가느냐에 따라 상황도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마요르카와 비아레알, 헤타페에서 임대 생활을 전전했던 구보, 레알 마드리드에서 자리를 찾고 있지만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올림픽에서 패스와 골 모든 것을 해내며 일본의 중심 자원으로 활약, 분명 가치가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이강인과 구보는 올림픽에서 나란히 세 골씩 기록하며 득점 부문 공동 삼 위에 올라 있습니다. 보이는 경쟁부터 자신의 가치 높이기까지 소리 없는 싸움을 벌이는 한일 축구의 현재와 미래입니다. 스포츠타임 이성필입니다.
올림픽 축구 대표팀의 팔 강전 상대는 멕시코로 결정됐습니다. 김학범 감독은 조별리그는 잊고 초심으로 준비하겠다라는 각오를 남겼는데요. 대표팀은 단판 승부라는 압박감을 이겨내고 역대 최고 성적에 도전합니다. 이성필 기자의 연속 보도입니다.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당시 김학범 감독은 황의조 발탁을 두고 인맥 축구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황의조가 아홉 골로 득점왕을 차지하며 금메달을 안겨주자 누리꾼들에게서 황금인맥이라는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당시 김 감독은 경기를 치르면서 선수단 이원화로 효과를 봤습니다. 이틀 쉬고 경기하는 빡빡한 일정은 사전에 준비한 체력 훈련이 있어 가능했습니다. 이천이십 도쿄올림픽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대회 직전 평가전을 치르면서 몸 상태를 끌어올렸고 뉴질랜드와의 첫 경기는 영 대 일로 패했지만 루마니아와 온두라스전에서는 빠른 템포와 압박을 앞세워 팔 강 티켓을 손에 넣었습니다. 사 강 이상을 원하는 김학범호의 팔 강 상대는 난적 멕시코. 늘 껄끄러운 상대였습니다. 조별리그에서 일본에 일 대 이로 졌지만 프랑스를 사 대 일로 대파하고 남아공도 삼 대 영으로 꺾었습니다. 멕시코는 기동력이 좋고 상당히 공격 지향적인 팀. 김 감독은 조별리그는 모두 잊고 벼랑 끝 승부처럼 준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어, 멕시코는 굉장히 좋은 팀들이에요. 연령별 대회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또 이천십육 년도 우승팀이고 어, 우리가 진짜 소홀히 해서는 절대로 이길 수 없는 팀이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선수들은 모두 하나가 돼 있거든요. 그 하나의 힘으로 어, 멕시코를 꼭 이길 수 있도록 어, 준비하고 대비하고 있습니다. 꼭 승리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김 감독에게도 지도자 인생에서 멕시코전은 분수령이나 마찬가지. 조별리그 통과로 일단 지도력을 인정받았지만 더 큰 무대를 경험하는 것은 개인이나 한국 축구 모두의 긍정적인 일입니다. 과거 김 감독은 카리스마를 앞세워 선수들을 지배했지만 이제는 소통하며 유연함을 발휘하는 노련한 지도자로 꼽힙니다. 그의 별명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왕조를 이끌었던 알렉스 퍼거슨 감독에 빗대 학범슨. 과연 멕시코전에서 학범슨의 지략이 효과를 볼 것인지 오천만의 눈이 삼십일일 밤 일본 요코하마로 향합니다. 스포츠타임 이성필입니다.
오늘 스포츠타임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